안녕하세요. 오늘도 종이신문 뒷장부터 보는 언니 믿는다 도연입니다. 제가 신문을 뒷장부터 읽는 이유는 앞면에는 뉴스나 포털에서 누구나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고 뒷장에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전문가들의 생각들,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기사들이 모여 있습니다. 종이신문을 읽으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생활과 소비틀을 바꾼 웹의 진화, 지금은 어떤 웹일까요? 대퇴사 시대, 인재 확보의 비결, 네이버와 카카오 사내복지는 어떨까요? 국민연금 고갈시계, 이르면 2049년에 바닥이 난다고 합니다. 프랑스에 또 심각한 산불이 났습니다. 사진으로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생활과 소비틀을 바꿀 웹의 진화. 이 사진 보이시나요? 웹 1.0에는 에어조던 내 돈 주고 샀다. 의미 있죠? 웹 2.0 에어조던 리뷰를 유튜브에 올렸다. 웹 3.0 에어조던 NFT로 돈 벌었다. 웹 1.0, 2.0, 웹 3.0이 어떻게 중요한지, 어떻게 흐름이 가는지 요 딱 한 장에 나와 있는데 시대의 흐름을 쉽고 재미있게 보여주는 신문기사였습니다. 요즘은 대퇴사 시대입니다. 대퇴사 시대에는 인재 확보가 매우 매우 중요한 때라고 신문기사에 매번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퇴사 시대에 인재를 확보하는 비결인 지금 네이버랑 카카오의 사내 복지가 어떻게 되는지 기사에 실려 있습니다. 네이버의 주요 복지 중에 휴가입니다. 3년 이상 근속 직원은 최대 6개월의 무급휴직을 주고 어디서든 일할 수 있고 춘천이나 일본 도쿄 워케이션, 리프레시 유급휴가 15일이 있고 육아휴직은 최대 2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휴가가 안식휴가가 3년에 1회 한 달 동안 휴가를 갈 수 있고 격주로 놀금, 격주 4일 근무, 그 다음에 가족 돌봄 휴가가 연 10일이 있네요. 그 다음에 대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는 주택담보, 전세자금, 신용대출 등 최대 2억까지 1.5%의 이자로 10년간 지원을 해준다고 하고, 카카오는 1억 5천만 원 대출까지 이제 이자 지원을 2% 초과분에 대해서 이자를 지원해준다고 그렇게 나와 있고, 의료 부분에서는 네이버는 300평 규모의 AI 사내 병원과 전문 심리 상담 지원, 그 다음에 직원 본인 외에 가족 1명 이제 종합검진 무료로 해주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본인과 직계가족 다 치료를 해주고 입원비도 최고 3천만 원까지, 실손 치과 치료 비용까지 지원을 해주네요. 매우 좋네요. 복지 포인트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개인 업무 지원비가 매달 30만 원, 그다음에 어학 교육비 지원비가 최대 240만 원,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연 360만 원, 그리고 승인 과정 없이 그냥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그리고 사옥 내 복지는 네이버에는 대학병원 수준의 방역 시스템이 있고 은행, 플랜트숍, 수면실, 안마의자, 임산부 휴게실이 있고, 카카오에는 사옥 내 복지는 톡테라스, 명상, 심리상담, 톡클리닉으로 마사지 있고 톡의부감, 양호실이랑 리커버리 센터 운동 이런 게 있네요. 엄청 좋네요. 부럽습니다. <laughs> 이렇게 복지에 많이 신경을 쓰는 이유는 팬데믹 이후에 구인난이 엄청 심각하고 이제 구직자 관점으로 크게 변한 탓으로 생각이 되고, 업무의 자율성과 일의 의미도 MZ세대는 아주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지가 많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사 한번 그냥 쑥 훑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국민연금 고갈시계가 이르면 2049년에 바닥이 난다는 기사입니다. 근데 이것도 낙관적이라고 하니 매우 매우 심각한 것 같습니다. 통계청 인구 전망이 2040년도에 고령 인구가 64세 이상이 1698만 명입니다. 그러면 거의 65세 이상의 인구의 <laughs> 절반 정도는 아니지만 엄청나게 차지를 하고 있는데, 미래 세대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 기사인 것 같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고민만 하고 있다가 저도 있었는데 다음 기사에 다음 기사에 이거를 해결하는 방안들이 쏙쏙쏙 다 나오니까 또 그 해결 방안을 또 제가 신문을 읽고 어떻게 해결이 되고 어떻게 되는지 또 한번 제가 기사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꾸준히 신문 기사를 읽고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의 산불 피해가 또 났다고 합니다. 최근 폭염과 가뭄, 강풍 등 기상이변으로 유럽 곳곳에서 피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산불이 빈발해 약 2만 7천 헥타르가 불에 타고 이재민이 14,000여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 다 기후변화입니다. 이거 근데 남의 나라 일이 아닙니다. 유럽이 거의 46도, 47도까지 낮 기온이 올라가고 이제는 너무 마르니까 이렇게 산불도 빈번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남의 나라 일이 아닙니다. 우리도 기후변화에 환경에 관심을 갖고 작은 실천 하나라도 실천을 해야 될 때입니다. 아시죠? 제가 기후변화 전문가로서 아주 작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실천사항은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20가지 중에서 매일 5가지 정도는 꼭 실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장바구니 사용하기, 텀블러 사용하기, 양치컵 사용하기, 플라스틱 프리 제품 사용하기, 에어컨 26도 유지하기, 분리배출 잘하기, 물티슈 사용하지 않기, 일회용품 거절하기, 대나무 칫솔 사용하기, 관리비 절감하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매일 돌렸던 세탁기 일주일에 2회 돌리기, 양치할 때 비누칠할 때 물 잠그고 물 아껴 쓰기, 매일 가계부 쓰기, 카드 사용에 감소시키기. 저는 20년 대비 21년도에 연말정산 사용액을 50%로 감소시켰거든요. 가계부를 쓰신다면 지출을 줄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기후변화 관련 정보 신문 읽고 SNS에 공유하기, 기후변화 관련 실천사항 유튜브로 제작해서 영상 공유하기, 기후변화 전문가 강의 들었던 자료 뉴스로 제작해서 SNS 공유하기, 배달의 민족 대신에 집밥 먹기, 어제보다 조금 외식 횟수 조금 줄이기, 이메일 비우기. 같이 함께 실행해요. 제가 매일 종이신문을 읽고 정리한 상세한 글은 블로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글로 읽는 게 편하신 환경이시라면 블로그에 방문해 주시고요. 영상으로 보는 환경이 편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유튜브에서 만나요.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블로그로 소통하며 친구예요. 저처럼 지식의 힘이 부족하시다면 함께 신문을 읽고 어제보다 0.1% 성장하는 내가 되어보아요. 여러분이 느낀 깨달음을 바로 댓글로 달아 남겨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느낀 것을 공유하는 일 또한 온라인 세상 속 공헌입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고운 시간 되세요. 안녕.